일단은 이거 지금 또 보여드리자면은 어 이제 육십 개 모았거든요. 오늘 하고 내일 생방에서 하면은 이거 살 수 있어요 얘들아. 스쿠나 핑거. 그러니까 내일 스쿠나 각성을 만들 수 있습니다. 끝났습니다 여러분들. 자, 꾸준히 하고 있었다는 사실. 그리고 이거 벚꽃도 지금 이십이만 개 있어가지고 이거 맛만 살짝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거 울트라 럭키 삼 분 남았거든요. 빨리 해야 돼 빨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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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십이만 개 뜨면은 전설의 사건 발생. 나오면 나 울어서 홍수 만들 거라고요? 뭔 소리야. 아, 제주도 레이드 요즘 안 하고 있어 얘들아. 너무 귀찮아. <laughs> 지금 여덟 판 돌았나. 그런데 사십이 판을 더 돌아야 되거든요. 판당 이십 분인데 이거를 언제 합니까? 애니메뱅가드 오늘은 오토 돌려야 된다고? 아이스티랑 벚꽃이 두 배라고? 오늘? 진짜? 아이스티 벚꽃 두 배야? Oh my god. 오늘은 오토 빡시게 돌려놓고 자야겠는데? 근데 이거는 뭐지 얘들아? Reward shard? 이거 처음 보는데 저거는? 나 나오면 눈에서 수둔 생성해버린다고요? 뽑을 확률 몇 퍼로 보나요? 뽑을 확률 영 점 영영영오 퍼센트요. <laughs> 뭐 언젠간 나오겠지 뭐. 언젠간. 나는 나올 거라 믿는다. 아직 십삼만 개 있잖아 얘들아. 형 카구야 뽑으면 구독 누른 거 두 번 누른다고요? 왜 그러세요? 저 진짜 열심히 하는데 카구야 안 나옵니다 여러분들. 카구야 이제 좀 있으면 만번 뽑기입니다. 저 아무래도 운 다 쓴 것 같아요. 이제 군주며 카구야며 그런 거 기대도 하면 안 될 것 같아 얘들아. 내 생각엔. 이제 구만 개밖에 안 남았습니다. 지금 스쿠나도 군주 뽑고 싶은데 스쿠나도 군주 나올 기미도 안 보이고, 이거 내가 볼 때는 이미 운은 다 소진된 게 아닌가 싶어. 가츠 캐릭터 어디서 얻냐고? 그냥 그냥 뽑기에서 그냥 뽑기에서 하면 같이 나옴. 카구야 좀 있으면 사라져 얘들아. 내가 볼 땐 정가도 못 칠 수도 있어 이거. 근데 오히려 봐봐. 어 뭐야, 가방 꽉 찼네. 오히려 만약에 여기서 카구야가 사라지고 신캐릭터가 나온 다음에 이거 획득 보장이 남아있어. 그러면 획득 보장으로 바로 그냥 신캐릭터 뽑아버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신캐릭터가 리얼 사기 그냥 국밥 밥도둑으로 나올지도 모르잖아요. 아 이거 삼십사 초밖에 안 남았는데 울트라 럭키. 안돼 안돼. 비상. 대충 먹여 일단. 고조 육십 렙 찍어놔. 십사 초? 아 끝났네 울트라 럭키. 형 에카 뽑기 재화로 재물 한 번 더 하고 다시 카구야로 가보라고요? 아 저거는 아껴둘라고. 만 팔천 개. 오이 오이. 오늘도 나올 생각이 없는 거냐고. 일단은 ultra lucky potion은 끝난 것 같습니다. 에라이. 하지만 끝나지 않았다. 나에겐 reroll 칠십 개가 남아있다. 가자 스쿠나요. 가자 스쿠나요. Let's go. 아... 아 데저트 아이. 아 뜨겠냐고요? 한 번 더 한 번 더 가자. Let's go. 번쩍. 에라이 망게임이네 이거. <laughs> 아 여러분들 오디세이 이거 이십오 판 돌아야 되거든요. 오늘 이벤트 해야 돼가지고 요거 좀 잠깐 돌아도 될까요 여러분들? 음, 금방 합니다 이거. 뭐야 뭔 맵이야? 어? 하필 저런 맵이 나오는 겁니까 여러분들? 어? 잠깐만. 이럴 건 다섯 개 복구? 어? 뭐야? 벚꽃 사천오백 개? 음... 잠시만요. 반짝 반짝 반짝. 에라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 <laughs> 도박 중독이라고요? 여기 다 그럼 도박 중독이게? 어? 반짝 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빛나네. 에라이. 형처럼 얻자마자 뽑는 게 중독이라는 게. 아, 님들 얻자마자 안 뽑아요? 뭐 묵혀서 뽑나 얻자마자 뽑나 그래서 거기 아닌가? 아닌가? 님 참고로 스킨 팔면 벚꽃 더 얻을 수 있다고? 진짜? 어, 나 스킨 좀 많을 텐데 얘들아. 아, 아 아니 왜 나루토 맵이 자꾸 나오는 거야? 스킨 팔면 벚꽃 몇 개 줘? 얘들아? 몰랐냐고? 예, 몰랐어요. 스킨은 어디서 파는데? 진짜야? 몰랐어? 이게 몰랐어. 지금 봄재화 두 배 줘서 그냥 해자 레전드 사건 발생으로 다 그냥 달달 달달구리 달달이라고? 어디서 어디서 하는데? 시크릿 스킨은 천 개, 신화는 오백 개. 아, 인벤토리에서? 보자. 스킨이 어딨냐? 스킨? 아, 스킨은 유닛 들어가야 돼? 아, 얘네들 어, 좀 많아요 여러분들. 이거 뭐 다 필요 없잖아. 오, 오, 옹 십일만 개. 아, 시크릿도 필요 없는데? 이건 다 한 땀 한 땀 눌러줘야 되나? 와, 야, 같이 멋있다잉? 이, 이거는 갖고 있어야겠다. 내 가치에다 껴줘야지. 십팔만 개요? 갓댐. 이건 뭐야? 리무르는 왜 파냐고요? 아, 로벅스 그 번들 거 팔았어요? 다시 사면 돼. 다시 얘들아. 일희일비하지마. 다시 사면 돼. 아니 뭐 아직 팔잖아. 다시 사면 돼. <laughs> 후구적 사고. <laughs> 울트라 럭키 하나 더 산다. 아, 로벅스 없네. 잠시만요 여러분들. 로벅스 좀 충전하겠습니다. 울트라 럭키는 못 참기 때문에 번들 계정당 한 번밖에 못 산다고요? 아, 그렇네. 아, 분노의 패키지는 아니다 얘들아. 응, 내가 생각할 때는 난 그렇게 분노하진 않았어. 아예 분노 패키지는 안 사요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그래서 그, 정, 그 정도로 막 분노한 사람은 아니라서 말 사자고요. 아이, 필요 없어 필요 없어. <laughs> 분조장 해결. <laughs> 울트라 럭키 하나 더 먹어. 가방에 가서 ultra lucky potion을 어? 뭐야? 엥? 사지 않았냐 얘들아? 어디 감? 엥? 엥? 나갔다 들어와야 되나? 먹어져 있을 텐데. 어, 제접하면 먹어져 있겠다. 그지? 아, 먹어져 있네 먹어져 있네. 어? 근데 왜 팔 분이 줄었죠 여러분들? 예? 방금 샀는데요? 팔 분 먹튀 찌리냉? 괜찮아 괜찮아. 이런 거에 일희일비하지마. 카구야만 뽑으면 되지. 십팔만 개 있는데. 그럼 오늘 거의 한 사십만 개 돌린 건가? 네, 안 떠요. 와, 무시? 나 무시? 나 무시? 무시라고요? 무슨 소립니까 여러분들? 지금 군주 세 개 뽑았잖아. 앞으로 백이십 렙까지 운 좋으면 안됨. 왜죠? 나는 에스카 확정으로 먹고 화나서 카구야 포기. 어? 떴다!
왔냐 카구야, 왔냐? 와, 스쿠나 대 카구야. 와, 뭐 영화야 뭐야 이거? 와, 와따링 카구야 와따링. 달달아이 달달아 달달아이 달, 달달아이. <laughs> 카구야 밥 좀 먹여주겠습니다 여러분들. 나왔는데 밥은 먹어야지. 대충 아무거나. 오, 뭐야 얘 뭐야 얘들아? 오, 샤이니 얘는 언제 나왔냐? 깐지나는 거 못 써잉. 오케이, 육십 레벨. 생방 킬 때마다 뭐 뽑으셔. 아, 나 동이잖아. 아, 근데 카구야, 아, 군주가 없어가지고 얘들아. 아, 아 군주 없으면 뭔가 하고 싶지가 않은데. <laughs> 아, 일, 일단은 잠시만요. 자, 스탯 카구야 보자. 지금 stat reroll권이 좀 있긴 한데 좀만 좀 돌려볼게요 여러분들. 나올라나? 최소한 Z 플러스까지는 뽑아야 될 텐데. 아, S 에반데. 망했는가? 망했다. 아, 아, 음... 아, 근데 이거 해작이네 얘들아. 요것만한 해자가 없긴 해. 모든 걸 다 완성해버린 사나이랄까나. 아, 야, 이거, 이거 봐 얘들아. 내가 볼 때는 여기서 카구야 군주 뽑고 스쿠나까지 딱 군주 뽑아가지고 하면은, 아니 님아 저보다 왜 덱이 좋음? 저요? 몰라요. <laughs> 진짜 숨을 삼백 년 동안 쉬어달라고요. <laughs> 카구야도 떴겠다. 카구야 기술이나 한번 보러 가볼까? 이거는 못 참지. 아, 오디세이 해야 되는데. 아, 큰일 났네 이거. 샌드박스로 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루토 마을로 가고 싶긴 한데 그냥 나메크 행성으로 가자. 동이 진짜 시청자 놀리기 일왕이네. <laughs> 감사합니다. 아니 카구야 같은 애들아. 아니 진짜, 아, 카구야 사라지기 전에 먹어서 다행이다 진짜로. 자, 일단은 돈 추가하고. 와, 이게 카구야? 와, 생긴 거 봐라. 와, 아, 근데 겁나 세 보인다 얘들아. 오, 평타부터가 그냥 찌리네 이게. 이게 기본 평타인 거 아니야? 이건 뭐야? 아, 선택하는 거야? 음? 공격력이 백 퍼센트가 올라간다고? 어, 이거는 왜 순간이동해서 때리지 얘들아? 얼음은? 아, 이게 시간이 끝나네. 그러면은 쿨타임이 있네. 다른 기술. 어, 아, 이게 궁극기구나. 모든 적에게 천 퍼센트? 와, 찌린다. 다음 기술. 이야, 뭐야 이거. 미소기야 뭐야 이거. 와, 블랙홀인데? 다음 기술 원소폭탄이라는데? 이야, 더 멋있어졌네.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어? 요거까지 딱 설치해가지고 그냥 응? 변신한 다음에 이거 쓰면은 더블 스킬 하는 건가?
아, 아닌가? 더블 스킬은 어떻게 한 거지 얘들아? 아, 카구야 멋있다. 얼음! 얼음은 공격력 오십 퍼센트 상승이네. 이거 지역마다 능력이 다른 건가? 얼음은 맵 전체를 얼리고 불은 맵 전체를 불태우고 땅은 기억이 안 나는데 카구야 공격 스킬은 판당 한 번만 가능해요. 아, 야, 찌리기네. 다음 다음 모래, 모래 한번 봐야겠다. 모래. 아, 땅은 상대를 뒤로 돌려보낸다고? <gasps> 그러면 한 이쯤에다 세워놓고 얘네가 이렇게 쭉 나오고 있을 때, 아이고 이거 아니고 땅으로 바꿔버리면, 아, 뒤로 간 건가? 상대가? 그냥 맞고 죽은 건가? 모르겠네. 다시 해봐야겠다. 한방 컷인데 그걸 실험하려면 어떡함. 걱정마 걱정마. 가능해 가능해. 뭐야, 왜 발동이 안돼? 발동? 어, 뭐야? 어, 아, 연속으로 발동 안 되는구나. 아, 아 그리고 하니까 잠깐 어네. 오, 와, 카구야 찌린다. 낭만 풀충전됨. 이거 남은 거 좀 모아가지고 카구야랑 스쿠나 둘 다 군주 뽑아야겠다. 이건 못 참지. 여러분 저 이거 이십오 판 돌려야 되거든요. 우리 다같이 이제 노가리 타임을 가져볼까요? 핫! 뭐요? 아, 스턴 먹었네. 아, 나처럼 재화 많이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고? 일단은 로블록스 프리미엄 구매하고 이 게임 브이아이피 구매하고 그리고 에이에프케이에서 한 이십 시간 잠수 태워놓으면 돼. 그러면은 금방금방해. 이그리트 아직 못 얻었지. 이그리트는 보스 이벤트 나오면 하려고 안 하는 중. 전 동의 같은 흑우가 아닌데 왜 돈이 없을까요? 아, 흑우가 아닌데 왜 돈이 없냐? 그럼 흑우하세요. 번들도 사면 군주 쌉 가능 동의. 아, 나 지금 그래서 구천구백구십구 로벅스짜리 번들 하나 장만해서 스쿠나랑 카구야에 띄워주면은 되지 않나라는 게 일단 내 생각이긴 하거든 얘들아. 어떻게 생각함? 내가 알던 시부야 버스 타던 동의 어디 갔냐고요? 하, 그런 동의는 잊어주세요. 시부야 버스요? 이제 제가 버스를 태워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만약 뜨면 형 그때 뒤에 암살자 시청자 네 명 정도 있을 거라고? 형이 사백 개로 다 뽑을 수 있을 것 같아? 이제 뱅가드 뽑는 걸로 형 운은 끝이야. 아, 나 근데 고민되는 게 말 달려있는 거를 살까 그냥 오백 개짜리를 살까, 이거 좀 고민되긴 함. 근데 말은 굳이 내가 있어야 될까? 라는 생각? 지금 가뜩이나 자리도 없는데 귀찮게 말까지 들어오면은, 아, 말 탈 거라고? 탈 거를 스핀 백 개 교환하는 거는 에반데? 말 필요 없어요. 안 사겠습니다. 그냥 차라리 오백 개짜리 교환하자. 오케이, 다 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이십오 판 전부 다 돌았고요. 오늘 카구야도 얻고 일캐도 달달하게 하고 이거 이거 아주 그냥 기가 막힌 날이다. 내일 되면은 이제 스쿠나 완성이다. 팔십 개 내일 되면 완성. 딱 기간도 딱 얼추 알맞게 남았죠 여러분들? 아, 카구야랑 스쿠나 군주 뽑아주고 싶다. 뽑으면 진짜 완벽한데, 진짜 완벽할 텐데 너무 아쉽네요.